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경찰청 생활질서계장 손휘택입니다. 고위험 정신질환자 현장 대응 실태 및 개선 방향에 대해서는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경찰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상황과 현장 경찰관들의 어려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발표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작년 진주 방화사건, 살인사건 이후로 정신질환자에 대한 현장 대응 체계가 이제 어느 정도 미비점이 이제 마련이 보완이 됐다고 이제 하지만 최근에도 부산 정신병원 내 입원해 있던 60대 정신 입원 환자가 병원 측의 퇴원 권고에 불만을 앙심을 품고 외출 중에 구입한 흉기를 가지고 담당 의사를 살해하는 등 강력한 범죄가 계속 발생하고 있어 불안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저희 경찰청에 전국 정신의료기관 1320개소에 경찰과 연결된 비상벨을 설치를 하고 또한 그 주변 순찰 강화를 이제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경찰청은 10월 말까지 전국 정신의료기관 1320개소에 대해서 비상벨 설치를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아울러 이제 현장 경찰관들의 어려움이 있는 부분인데요. 주간에는 그 응급입원 상황 발생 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요원들이 출동을 해주고 저희 응급입원 절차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야간에는 당직이 부재라든지 병상 부족 등을 이유로 입원 거부로 현장 경찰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 환자들이 장시간 방치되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경찰청에서는 이제 보건복지부에 수차례 공문을 발송하고 복지부를 방문해서 많은 현장 입원 거부 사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안을 이제 요청을 하였으나 아직까지 가시적인 제도 개선으로 연결되지 않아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발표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받을 수 없으니 돌아가세요. 네, 이 말은 그 지역경찰이 고위험 정신질환자 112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을 경우에 응급입원을 위해서 치료 연계를 하다가 응급입원 병원이 없기 때문에 많은 거부를 인해서 그 갖은 욕설과 위험을 무릅쓴 현장 경찰관들이 발길을 돌리게 하는 말입니다.
그럼 이 사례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응급 입원을 하는데 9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말은 서대문 경찰서 이제 형사계에서 이제 발생한 사건입니다. 형사계에서 취급한 환자에 대해서 응급 입원을 시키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갔지만은 정신과 의사가 하는 말이 과거에 허리골절 이런 치료 경력이 있기 때문에 소견서가 있어야 응급 입원 동의를 해주겠다는 말로서 상급 병원에 가서 소견서를 받아와라 하여 이제 환자의 그 진정될 치료제를 이제 마친 후에 4시간 만에 이상 없다는 소견을 받아가지고 다시 응급 입원을 시키기 위해 이제 갔지만은 또 그 병원에서는 이번에는 또 내 MRI를 찍어 오라 하는 또 요구가 있어서 또 1시간 반 동안 의사를 기다린 뒤에 MRI를 찍고 최종적으로 9시간 만에 응급 입원을 시킨 사안입니다. 이 사례에 대해서는 그 해당 병원에 이제 저희 서울청 자체적으로 이제 항의를 하여 사과를 받아야 되는 사례입니다. 다음은 이제 중랑경찰서에서 이제 발생한 사고로 각 중앙지 또 언론에 많이 보도된 사례입니다. 이 사건은 1차적으로 이제 현행범을 체포한 후에 그 담당자가 응급입원으로 이제 판단을 한 후에 그 가족과 함께 4개의 병원을 이제 방문해서 이제 응급입원을 이제 요구하였지만은 이 4군데 병원에서 모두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다 거부를 하여서 부득이하게 다시 이제 가족에게 이제 인계를 이제 한 사안입니다. 하지만 또 다음 날 이 정신질환 환자가 다시 이웃집에 또 흉기를 들고 이제 침입해서 그 말리는 자기 부인과 또 이웃에게 흉기를 휘둘러 중상해를 가한 사례입니다. 이런 사례들과 같처럼 야간, 특히 이제 치안수요가 많은 야간, 주말, 휴일에는 정신질환자 환자에게서 장시간 저희 경찰이 보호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위험이 큰 상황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이런 일각에서는 또 퇴원한 정신질환자가 가족이나 또한 신고자 이런 분에게 또 보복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현장 경찰관들은 응급입원 조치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경찰관들도 있습니다.
다음은 경찰의 보호조치 법적 근거입니다. 경찰관 직무집행법과 제4조의 보호조치에서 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제력으로 취급해야 되는 정신착란자라든지 자살 시도자, 또한 만취자 등을 발견해서 보건의료기관 또는 공공구호기관에 이제 인계를 하기 위해서는 그 대상자들을 보호할 장소가 이제 필요한데 그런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장 경찰관들이 아무런 그 보호 시설이 없는 경찰관서의 보호를 하다가 사망하는 사례로 피소를 당하는 사례가 많아 경찰 책임 범위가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찰의 초동조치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해 1년간 경찰청의 112 신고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1,800여 건을 112 신고 중에 보호조치 신고 현황은 128만여 건이 됩니다. 그 중에서 주취자 관련 신고가 103만여 건으로 6.8%, 정신질환자 관련 신고는 6,700여 건으로 0.8%, 자살 시도자 관련 신고는 9만여 건으로 약 7% 정도 해당됩니다. 앞서 사례에서 현장 경찰관들이 어려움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야간이나 주말 휴일에는 고위험 중증 정신질환자에 대한 발생하는 경우에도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출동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있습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 기초센터 요원들은 주간에만 근무를 하기 때문에 야간, 휴일에는 출동을 할 수 없어 비의학적 전문적을 가진 경찰관들이 모든 판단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근데 복지부에서는 전국 올해 7월까지 경찰, 소방 등 응급개입팀이 이제 현장에 출동할 수 있는 응급개입팀을 전국 34개 팀으로 이제 확대한다는 계획이었지만 이도 이제 여의치 않아서 5개 시도에서는 아직 응급개입팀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응급개입팀을 운영하고 있는 지역에서조차도 일시점 근무자가 2명 내지 3명에 이제 불과한데다가 지리적으로 거리가 멀어서 현장에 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그 현행 정신건강복지법상에는 경찰과 의사의 동의를 받아서 응급입원을 의뢰하는 이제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전문가인 경찰이 주취자라든지 극도로 흥분한 자 또한 정신질환자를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응급입원 절차가 현행 정신건강복지법상 모든 그 처음부터 끝까지 경찰에 의해서 의뢰를 해서 응급입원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환자의 인권 침해 문제가 우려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울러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찰 응급의료기관에서는 내외상 선치료를 먼저 하고 와라, 아니면 지금 당직의가 없다 하는 이유로 응급입원 거부 사례가 많기 때문에 또 그런 상황이 반복되는다가 또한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응급입원이 가능한 의료기관에서조차마저도 코로나19 검사 결과를 입원 요건으로 한 그런 병원이 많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을 또 검사할 장소라든지 아니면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보호할 장소가 마땅치 않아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서울청이나 일부 지방청에서는 자체적으로 그 지자체 또 병원과 협업을 하여 그런 장소를 이제 구비해서 또 그런 좀 불안감을 해소하는 지역도 있지만 아직까지 많은 지역에서 좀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정신질환자, 자살기도자, 또 만취자 이런 경찰 신고 건수가 이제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은 이들에 대한 보호 장소인 인력과 시설 이런 인프라 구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경찰, 소방, 정신건강센터 전문요원들이 업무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환자라든지 코로나 또 자가격리자 등 이런 부분까지 지금 심리 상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선에서는 좀 그 정신질환자 관리에 소홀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우려도 지금 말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그 빠른 시일 내에 이런 응급구호 대상자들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고 재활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과 전문기관의 설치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 경찰청에서 이와 관련해서 좀 해결 방안을 제안을 이제 할 내용인데요. 정신질환자, 자살기도자, 알코올 중독자 등 응급구호 대상자들을 치료, 보호, 재활, 연계를 종합적으로 24시간 케어할 수 있는 도심 권역별 통합지원센터 설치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경찰이나 119 구급대원이 이런 응급구호 대상자들을 발견하여 병원에 이송할 경우에 통합지원센터에 인계를 하면은 통합지원센터 내에 있는 응급의료팀이 조기에 투입돼서 이런 환자들을 치료를 하고 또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지원한다든지 알코올 해독 지원, 노숙인 재활 지원, 정신건강복지센터 서비스 지원 등을 통함으로써 또한 지속적 관리를 위한 기관의 연계를 함으로써 이런 종합적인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통합지원센터를 운영함으로써 이제 지자체는 센터 운영 계획, 또한 예산 지원, 참여기관 협의체 운영 등을 하고, 경찰은 보호 대상자를 발견, 이송함으로써 또한 그 해당 병원에 상주를 하여 그 의료진의 폭행이라든지 질서 유지, 또한 신원 확인 이런 것을 제공을 하게 되고, 의료기관단은 종합적인 24시간 의료 서비스 운영을 함으로써 그 치료 대상자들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인 것입니다. 통합지원센터를 운영함으로써 지자체에서는 정신질환자라든지 자살시도자, 노숙자 등 복지의료 서비스 대상자에 대한 조기 개입을, 발견 개입을 통해 빠른 사회복귀 및 건강한 사회 구현을 이룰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공공의료기관은 공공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또한 이제 경찰관들은 그 경진법상 구호조치에 대해서 원스톱 연계 서비스를 구축함으로써 경찰의 그 보호조치 업무가 또 간소화될 수 있으며 치안 공백을 방지할 수 있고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역사회 인프라 부족으로 많은 치료 응급 대상자들이 치료를 받지 못해 지난해 그 진주 제2의 방화사건, 살인사건이 발생되지 않도록 치료 보호가 가능한 통합지원센터를 운영함으로써 시민의 건강한 사회 복귀가 가능하도록 대책 복구가 좀 절실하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의 어려움을 실제로 이야기하셨습니다. 환자분을 모시고 갔는데 신체적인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코로나 문제로 입원이 안 됐던 생생한 경험을 말씀하셨습니다. 의료인 한 사람으로서 이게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특히 두 번째 사례 중랑구 문제는 저희들도 안타깝게 들었습니다. 이게 당시 근데 저희들 국립정신건강센터도 코로나 환자들로 가득하고 있어서 저희 도저히 입원을 시킬 수가 없었던 상황이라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질문들이 이제 경찰청에 가장 많은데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복되는 것이 현장에서 위험하다고 해서 이제 보호자들이나 요청을 하셨습니다. 입원을 꼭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경찰 여기 오셨는데 자타의 위험성이 현재는 보이지 않는다. 혹은 종결됐기 때문에 이건 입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행정 입원하십시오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때 자타의 위험성과 어떤 경우가 긴급하냐 하는 것을 경찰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판단하시는지요? 이게 가장 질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경찰에 이제 의학적 지식이 없기 때문에 정신질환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이제 어렵다고 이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제 현장에 이제 출동을 한 후에 그 환자의 증상이라든지 또 가족 아니면 그 목격자의 이제 진술 등을 이제 토대로 1차적으로 하고 또한 CCTV 영상이 있을 경우에는 CCTV 영상도 확인한 다음에 1차적으로 이제 판단하고 있고요. 저희 자체적으로 이제 당시 국립정신건강센터나 대신정 그 협회 관계자분들의 이제 그 전문가들의 이제 제언을 받아서 자체적으로 이제 제작한 판단 매뉴얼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좀 판단하고 있는 현장에서는 그렇게 판단해서 조치를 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 과정에서 그 정신보건 전문 요원들이나 아니면은 그 오랫동안 경험이 많았던 당사자들과 가족들 간의 이해관계 이런 걸 좀 종합적으로 판단하시면은 좋겠다는 여러 가지 염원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현재 SOS 그 아까 전에 응급 구호 센터라고 말씀하셨는데 외국에는 이런 사례들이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SOS 센터라 그래서 통합이죠. 거기는 뭐 자살의 문제도 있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생명 위협도 있고 또 정신장애인과 같은 문제도 있고 또 다른 지극히 사회복지적 측면에서 응급을 원하신 경우도 많은데 이 제안에 대해서 이것에 실질적으로 좀 경찰청 내부에서의 이 제안에 대한 진정한 어떤 토론이 있는 것인지요? 예.
네, 이제 아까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외국에서도 이제 그런 사례가 있다고 보여지고, 또 저희들이 이제 파악한 바로는 또 이제 그 LA에는 그 경찰관들 한 20여 명, 또한 그 전문의, 정신과 전문의 뭐 해서 20, 30명으로 이렇게 팀을 구성을 하여 항상 24시간 동안 현장에 출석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서울청에서 이제 그 해당되는 전문가들하고 종합적인 통합 그 센터 운영 방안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하고 있고 시범적으로 지금 운영을 할 생각으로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이고.
또 서울시에서 또 적극적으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이제 예산 부분에서 좀 지원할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그런 이 경찰력과 사회복지, 그다음에 보건의 어떤 전문적인 영역들이 같이 함께 운영되는 그런 통합지원센터가 도심 지역에는 아주 적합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홍콩에서도 보면 경찰관들이 자살에 대한 문제라든지 정신장애인들의 판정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신 경우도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같이 공부하면서 하면 좋은 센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바쁘신 중에도 저희 그 정신응급에 대해서 해주시기 위해서 오셨던 손휘택 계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다음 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권 계장님. 예.